행복이란 무엇인가? 행복의 조건은 무엇인가? 행복의 비결은 필요한 것을 얼마나 갖고 있는가가 아니라 불필요한 것에서 얼마나 자유로워져 있는가 하는 것이다. 오늘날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도 만족할 줄 모른다. 겉으로는 번쩍거리고 잘 사는 것 같아도 정신적으로는 초라하고 궁핍하다. 크고 많은 것만을 원하기 때문에 작은 것에서 오는 아름다움과 고마움을 잃어버렸다. 그래서 늘 목이 마른 상태이다. 행복의 조건은 아름다움과 살뜰함과 사랑스러움과 고마움에 있다. 나는 향기로운 차 한 잔을 통해서 산길을 가다가 무심히 피어있는 꽃 한 송이 앞에서도 내 삶의 고마움을 느낄 때가 많다. 또 다정한 친구로부터 들려오는 전화 목소리 한 통을 통해서도 나는 행복해진다. 행복은 이처럼 사소한 데 있는 것이지 크고 많은 데 있지 않다. 조그만 것에서 잔잔한 기쁨이나 고마움 같은 것을 누릴 때 그것이 행복인 것이다. 우리는 흔히 무엇이든 넘치도록 가득 채우려고만 하지 텅 비우려고는 하지 않는다. 욕심은 부릴 게 아니라 버릴 것이다. 하나가 필요할 때는 하나로서 만족해야지 둘을 가지려 하지 말아야 한다. 그러면 그 하나마저도 잃게 된다. 몇 해 전 내가 좋아하는 작은 다기를 선물받게 되었다. 아주 작고 깜찍한 물건이었다. 나는 선물받은 다기를 아주 좋아하면서 사람들에게 자랑도 하고 많이 사용했다. 그 뒤에 내가 대만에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내가 마음에 들어하던 다기를 잔뜩 팔고 있었다. 그래서 선물하려고 몇 개 사고 다시 내 몫으로도 하나 더 구입했다. 그걸 가져와 내 거처에서 쓰는데 처음 하나 가졌을 때의 그 소중함, 그 심플함이 사라져버리는 것이었다. 그래서 그걸 다른 사람에게 주고 나니까 그 마음이 다시 회복되었다. 하나로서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. 둘을 얻게 되면 행복이 희석되어 그 하나마저도 잃는다. 그것은 허욕이다. 똑같은 상황 속에 살면서도 어떤 사람들은 만족할 줄 알고 어떤 사람은 늘 불만을 갖는다. 나는 내 자신이 몹시 초라하고 부끄럽게 느낄 때가 있다. 그것은 내가 가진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사람 앞에 섰을 때가 결코 아니다. 나보다 훨씬 적게 가졌어도 그 단순과 간소함 속에서 삶의 기쁨과 순수성을 잃지 않는 사람 앞에 섰을 때이다. 그때 내 자신이 몹시 초라하고 가난하게 되돌아 보인다.
남보다 적게 갖고 있으면서도 그 단순과 간소함 속에서 생의 기쁨과 순수성을 잃지 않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삶을 살 줄 아는 사람이다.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겉으론 가난한 듯 보이지만 안으로는 부유하다. 왜냐하면 자기 현실에 만족하고 있기 때문이다. 마음이 충만한 사람은 행복하다. 내 개인적인 소원은 보다 단순하고 보다 간소하게 사는 것이다. 나는 내가 사는 집의 부엌 벽에다 보다 단순하고 보다 간소하게라고 낙서를 해놓았다. 불필요한 것들을 다 덜어내고 꼭 있어야만 되는 것으로 이루어진 어떤 결정체 같은 것, 텅 빈 충만의 경지. 그것이 단순과 간소이다. 궁상을 떨면서 가난하게 살자는 뜻이 아니라 너무 넘치는 것을 바라지 말고 정신을 차리고 차분하게 우리의 삶을 객관적으로 다시금 비춰보자는 것이다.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한 물건도 가지고 오지 않았다. 내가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갖고 오지 않았는데 가난한들 손해될 게 무엇인가. 또 살 만큼 살다 이 세상을 하직할 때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는데 죽을 때 부유한들 무슨 이익이 되겠는가. 내 것이 어디 있는가. 우리는 이 우주의 신이 주신 선물을 잠시 맡아서 관리하는 것일 뿐이다. 이것이 우주의 리듬이다. 누구에게나 삶의 고민이 있다. 그것이 그 삶의 무게이고 삶의 빛깔이다. 어려울 때일수록 낙관적인 생활 태도를 갖는 것이 필요하다. 밝은 마음을 지니고 긍정적이고 낙관적으로 살면 밝은 기운이 밀려온다고 한다. 행복은 지극히 사소하고 일상적인 조그만 데 있다. 아침 햇살에 빛나는 자작나무의 잎에도 행복은 깃들어 있고 벼랑 위에 피어있는 한 무더기 진달래꽃을 통해서도 하루에 일용할 정신적인 양식을 얻을 수 있다. 지극히 사소하고 일상적인 것 속에 행복의 씨앗이 들어있는 것이다. 이것을 마음으로 느낄 수 있어야 한다. 우리는 크고 많은 것에 정신을 파느라고 소중한 것을 놓치고 있다. 그동안 우리는 너무 잘 살려고만 했기 때문에 적은 것을 갖고는 만족할 줄 몰랐다. 고뇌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면 먼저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. 그런 사람은 맨땅 위에 누워있을지라도 지극히 편안하고 즐겁다. 만족할 줄 아는 것은 부유하고 즐거우며 평온하다. 행복은 지극히 사소하고 일상적인 조그만 데 있다.